짬영모.
내가 왜 짭이야?
짜프로.
나 찐이거든?
짜프로 들어서.
너 어디 가나요 오늘?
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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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나발루.
곤테키나발루? 타 키나발루지.
몰라 나도. <laughs>
코 타키나발루 아닐 거 아니야.
코타 키나발루.
코타키 나발루도 아닐 거 아니야.
코타 키나발루야.
어. 숙소 이름도 그거더만. 무슨 키나발루. 하얏트 무슨 키나발루잖아.
하얏트 리젠시 키나발루. 아, 맞네.
그래. 맞겠지? 어쨌든 가볼까요? 쇼.
저거 너무 이쁘다. 한복 저 인형.
어디가?
저거 Traditional Cultural Experience에다 있잖아. 너무 이쁘지 않아?
저런 거? 저런 거 여보 저런 거 좋아하는구나.
아니 너무 이뻐.
이쁘네. 잘 만들어놨다. 어디 갔어? 서.
너무 비싸. 사십팔만 원이나 해.
<laughs> 어, 어 여기 연주하고 있다. 오,
뮤지컬.
퍼포먼스 스케줄. 뭐야, 아직도 이십칠이야? 한참 가야 되네.
응.
진짜.
진짜.
그러면 이십칠에서 백, 아 이십칠? 몇 번이야? 십일? 십일 번에서 뵙기로 하죠. 쇼. 십일 번 게이트로 왔습니다. 이곳은 신라 면세점 인도장입니다. 와, 이 뭐 창가인 줄 알았는데. 자,
여기 있어?
<laughs> 요, 요, 요쪽에 창문 좀 보이나? 이렇게 하면? 와, 전망 좋구만. 깝깝하고.